안녕하세요. 최신특허 TV 김종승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암모니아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암모니아가 수소 경제에 있어서 되게 핵심적인 어, 운반 체계 또는 에너지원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시월 이십삼일에 암모니아 관련된 레포트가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레포트 참고해서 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고요. 최근 암모니아 관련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어, 수요가 많아질 거란 예상이 많이 있어서 암모니아 운반선과 같은 이러한 운반 인프라에 되게 돈을, 돈이 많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그래서 암모니아가 왜 필요한가 라고 봤었을 때 수소의 운반 수단으로서 암모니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석유나 석탄들을 생산하면은 이걸 세계 각국으로 다 운반을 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수소도 태양광이라든지 풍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생산하면은 전 세계로 이렇게 운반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 운반하기에 그 수소 자체만으로 운반하기 여의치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암모니아로서 어, 수소를 운반하게 되면은 그 효율적이다라는 이야기가 있고, 그래서 암모니아는 부피 대비 수소의 저장 용량이 가장 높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암모니아가 아마 수소 운반 수단으로서 선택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소 자체를 <clears throat> 액화시키는 것보다 일 점 칠 배 정도 수소 저장 밀도가 높고, 그다음에 이미 구축되어 있는 공급망, 예를 들면 뭐 엘피지 같은 거, 그런 공급망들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암모니아를 쓰면은, 그렇기 때문에 수소를 운반하는 것보다, 수소 자체를 운반하는 것보다 암모니아로서 운반하는 거가 더 효율적이다라는 이야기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에너지원 자체로서의 암모니아도 이제 생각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암모니아 자체를 직접 사용하거나 아니면 이걸 수소로 분해해가지고 연료전지나 터빈 돌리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된다는 거죠. 이제 암모니아가. 그래서 또 암모니아가 이제 석탄 화력 발전 같은 곳에서 쓰일 수가 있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석탄 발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라지고 있는 추세잖아요. 넷 제로 시나리오에서 석탄 발전 같은 거는 사라져야 되는데, 이때 암모니아, 친환경 암모니아, 그러니까 뭐 블루 암모니아라든지 그린 암모니아가 발전 연료에서 쓰이면은 어 이게 넷 제로를 달성하면서도 기존의 석탄 화력 발전 설비를 그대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혼소, 그러니까 암모니아를 섞어서 태울 수 있는 그러한 어, 혼소 발전을 이제 연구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석탄 화력 발전소로 인한 좌초 자산 위험, 이게 이제 석탄 화력 발전소를 이제 안 쓰면은 어, 좌초되는 그런 자산 위험이 가장 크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암모니아 같은 것들을 사-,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혼소 발전을 어, 개발해야 될 이슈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천삼십 년도까지 사십삼 개의 석탄 발전소 중에서 어, 스물네 개가 이십 퍼센트 암모니아 혼소를 하는 거, 이십 퍼센트 암모니아가 섞여져 있는 그런 발전을 하겠다라는 거를 이제 목표로 잡았다고 하고요. 이를 위해서 이제 한전이랑 발전사가 수소 암모니아 발전 실증 사업을 이렇게 착수하고 있고, 그다음에 롯데케미칼, 롯데화학이, 롯데정밀화학이 어, 다수의 이런 서부발전, 포스코, 에스케이가스 이런 회사들과 함께 암모니아들 활용해가지고 수소 혼소 발전용으로 이제, 어, 할 수 있는 그러한 계획을 이렇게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 계획대로만 진행되면은 암모니아 수요가 연간 천만 톤 정도 증가하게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현재 롯데 정밀화학에서 생산하고 있는 유통 물량의 열한 배 수준, 수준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롯데정밀화학 얘기를 했는데 이 아시아 일 등의 암모니아 유통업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롯데정밀화학이 이런 그 암모니아 수요가 많이 증가하게 되면 수혜를 받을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특히 이제 혼소 발전, 그러니까 말씀드렸죠. 암모니아랑 합쳐서, 어, 화력 발전 그거 돌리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증가하면은 이제, 어, 이쪽 롯데정밀화학에서 운용하는, 어, 암모니아의 양도 증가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롯데정밀화학이 무슨 과제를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어요. 살펴봤는데 그 암모니아 기반 청정수소를 생산하는 플랜트 실증 기술 개발이라는 이런 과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롯데정밀화학이랑 롯데케미칼이랑 삼성엔지니어링 등등이 이제 참여하고 있는 그런 국가 과제인데, 이거는 이제 아까 그 암모니아 자체를 이제 그 혼소 발전으로 연료를 바로 쓰는 게 아니라 암모니아에서 수소를 빼내는 그러한 플랜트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런 국가 개발 과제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종-, 롯데정밀화학이랑 롯데케미칼이랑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런 플랜트 운전에서 얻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암모니아 기반 수소 생산 공정을 빠르게 상용화하는 것이 목표인 그런 과제를 지금 수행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과 관련해 가지고 롯데케미칼이랑 울산과학기술원이랑 공동 특허로 낸 그 수소 생산 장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암모니아 수용액을 이용해 가지고 수소를 생산하는 장치에 대해서 특허를 내놓은 거고요. 그래서 간단한, 간단한 구조를 통해서도 암모니아 용액을, 어, 전해 분해해서 수소를 생산할 수 있게끔 하는 거가 이 특허의 목적이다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롯데케미칼에서 이렇게, 어, 암모니아를 통해서 수소를 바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볼 수가 있겠고요. 이걸 위해서 이런, 이런 그 전지 같은 모양에서 이쪽에 이제 anode, 이쪽에 cathode가 있고 가운데에 bipolar 분리막이 이렇게 형성돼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암모니아 수용액이 이, 이쪽에선 질소로 되고 이쪽에선 수소가 생산되고 이런 식의 아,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장치를 개발해서 어, 특허를 내놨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이제 암모니아를 수소로 바꿔주는 이러한, 어, 장비 같은 거를 우리나라에서 뭐 최초로 개발했다라고 이야기하는 회사가 있는데 바로 그게 원익머트리얼즈라고 합니다. 그 원익머트리얼즈에서 이제 관련, 어, 기술을, 어, 개발했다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사 년도부터 한국과학기술연구원과 함께, 어, 국책과제로 요 사업을 진행을 했다고 해요. 살펴보니까 원익머트리얼즈에서도 이제 암모니아 기반의 연료전지 시스템이라든지 암모니아를 수소로 정제하는 시스템이라든지 이러한 특허들을 계속적으로 내고 있고요. 그다음에 한-, 한국과학기술연구원과 원익머트리얼즈랑 공동으로 출원한 이게 특허들도 이제 등록된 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어, 수소 캐리어 가스랑 이제 수증기랑 같이 암모니아 트랩에 넣어가지고 이걸 통해서, 어, 고순도의 수소를 생산하는 그러한 기기나 아니면 가스 분리막을 이용해가지고 수소를 분리해내는 가스 생성 장치라든가 이러한 것들에 대한 특허를 원익머트리얼즈에서 내놓은 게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공동 특허로 내놓은 거 등록된 거 하나 살펴보면은 이십 년도 사월에 등록된 요 특허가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언급하고 있는 거가 어, 기존에 이 투과 영역이라는 분리막을 수소로 통과시켜가지고 그 암모니아를 수소로 변환시켰을 때 좀 고순도의 수소를 뽑아내기 위해서 이런 부-, 분리막을 통해서 수소를 뽑아내는데, 그때 이제 수소가 너무 높은 농도로 근처에 배치되어 있으면 수소가 많이 빠져나가지가 않아가지고 고농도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swift 가스라는 걸 통해서 어, 질소라든지 아르곤 등의 swift 가스를 통해서 이제 수소 분압을 낮춰주는 거가 기존의 기술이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추가적인 비용이 많이 생산, 추가적인 비용이 많이 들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특허에서는 어, 아르곤이라든지 질소라든지 이러한 swift 가스를, 어, 물을 통해서, 물을 통해서 수증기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의 특허를 하나 내놓은 게 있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암모니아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암모니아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서 이렇게 수소가 이렇게 이 분리막을 통해서 이렇게 빠져나가고요. 근데 빠져나갈 때 수소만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다른 것들이 빠져나가면은, 예를 들면은 암모니아 분해가 안 돼 암모니아가 빠져나가면 여기 물에서 녹으면서 물에서 이제, 어, 걸러지고 이제 순수한 수소만 이렇게 빠져나가게 하는 이런 시스템 같은 것들을 이제 특허를 내놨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이때 이제 등록된 청구와 보면은, 어, 수증기를 이용하는 그냥 sweep 가스를 공급해가지고, 어, 그래서 암모니아를, 암모니아를 이제 수소로 전환시키는 그러한 내용의 특허가 이렇게 등록이 돼 있다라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투과 흐름은 이제 암모니아 포함하되 암모니아가 이제 액화된 수증기 용해돼서 제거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여기서 용해돼가지고 암모니아가 제거되는 거고, 순수한 수소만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해가지고 특허를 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암모니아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요. 아직 수소 쪽이 이제 뭐 개화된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관련된, 어, 인프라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암모니아 운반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수주되고 있는 정황들을 볼 때, 어, 이제 한번 공부를 시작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